지금 실제 시험에서 나오는 것은 논제가 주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걸 질문형으로 의제 설정을 내가 정확히 했다. 그러면 그 질문, 쟁점이 뭔지가 나는 명확할 테고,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대학 교육까지 마친 상태에서 여러분의 입장이 아예 없는 경우는 드물 겁니다. 오히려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어떤 입장이 이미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의제 설정한 다음에 이 의제에 대해서 나는 어떤 식의 입장이다 라고 주제문을 먼저 정리한 다음에 그러면 내 글을 어떤 것들을 가지고 써내려가지 하고 소재 발굴로 들어가는 게 더 합리적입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이 순서가 바뀔 수 있죠. 어떻게? 한번 보죠. 쟁점이 주어졌는데 이 쟁점 자체가 굉장히 팽팽하고 나도 입장을 잘 못 정하겠어. 나도 이 주제는 잘 몰라. 뭐 이런 경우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내 입장이 아직 명확하지 않은데 주제문부터 정리할 수 없죠. 그럼 거기에 맞는 걸 찾기가 쉽지 않거든요. 오히려 그럴 때는 이 주제와 관련돼서 어떤 내가 글에 쓸 수 있는 것들을, 이 예시나 이론 같은 것들을 떠올려 소재 발굴을 먼저 하는 겁니다. 이걸 먼저 쭉 해보고 나서 그 중에 내가 가장 써먹을 수 있고 괜찮다고 생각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소재들을 걸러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 소재라는 것들은 그 자체가 물론 양면성을 지닐 수도 있겠지만 어떤 찬반 양론이다. 그러면 이 둘 중에 어느 한쪽을 더 지원해주는, 지지하는 성격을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재들을 내가 아, 이런 소재로 글을 쓰면 좋겠다, 이게 먼저 찾아지고 그걸 바탕으로 아, 이런 걸 가지고 쓰려면 결국 입장이 이렇게 가겠네 라고 결정되는 경우들도 물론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 주제문 작성보다 소재 발굴이 먼저 이루어지고 주제문 작성이 그 다음 단계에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보편적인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아마 이 3번, 4번 순서로 이걸 진행하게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논제 분석, 의제 설정, 그리고 주제문 작성, 소재 발굴까지 했다. 그럼 이제 글쓰기 위한 준비가 다 끝난 거예요. 어느 정도. 그럼 이제 이걸 가지고서 이제 내 글에 어떻게 실제 써낼지 이걸 이제부터 이제 단계에 들어가는 거죠. 자, 그래서 첫 단계가 바로 글의 구상입니다. 글의 구상이란 것은 내 글을 어떻게 구조를 짜서 큰 흐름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지를 지금 짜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대표적으로 우리가 여기 나온 것처럼 서론, 본론, 결론의 3단 구성을 하는 경우가 가장 보편적이겠죠. 자, 그리고 이 본론 내용 또한 대부분의 경우가 3단으로 구성되는 경우가 가장 보편적입니다. 그러다 보면 이 전체 글, 지금 방송 언론사에서 보는 논술 시험은 보통 1500자 내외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A4 용지로 한 페이지가 안 되는 이 정도 분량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대충 5개 문단, 그러니까 크게 5개의 문단으로 구성되는 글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크게 어긋나지 않을 겁니다. 자, 이런 구조가 되고 글의 구상이라는 이 단계에서는 글의 각 부분별, 즉 서론, 본론, 결론, 본론에서도 본론 1, 2, 3 각각에 대해서 그 부분별로 위상을 여러분들이 명확히 해야 됩니다. 그 역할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해야 되는 거죠. 자, 서론은 무엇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이 주제와 관련해서 어떠한 내용들이 들어갈 거야. 본론 1은 무엇을 하니까 여기에는 그러면 본론 1의 역할이 이런 거라면 이 주제와 관련해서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 써야겠네 라고 크게 이 부분 전체적으로 써야 될 내용들, 이런 것들을 따져주면서 그 흐름이 유기적으로 논리적으로 잘 되었는지 이걸 따지는 게 글의 구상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이게 됐다. 아, 물론 참 이 부분은 좀 더 지금 왜 갑자기 이거 간단히 하고 넘어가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보다 서론, 본론, 결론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따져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글의 구상이 끝나면 그 다음 단계가 개요 작성입니다. 자, 개요 작성은 여러분들이 따로 이것을 이해하는 경우도 있고 이 글의 구상과 개요 작성을 함께 연결해서 그냥 개요 작성 단계로 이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개요 작성은 근데 이제 하여튼 좀 더 그 자체로 보자면 개요 작성은 지금 여기에 나왔던 글의 구상하는 내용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들에 이제 실제로 내가 부분별로 내용을 구체화시키는 거예요.